자, 오늘 일단 지금 몇 연패야? 사 연패네. 안돼, 오늘 진짜 대진운이 안 좋았어요. 진짜 대진운이 너무 안 좋아요 오늘. 아, 진짜 듀얼킹만 네 번 들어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래, 골드 정도는 돼야지. 또 같은 레벨로 가 돼야지. 요거는 좀 이길 가능성이 있다. 아, 이거 내가 볼 때 카이트는 그냥 초, 첫 턴에 휘광제 뽑고 포톤 드래곤 나와야 돼.
똑똑히 보여주마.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나이스.
듀얼!
듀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이야.
그럼 사냥을 시작하겠다. 드로우!
나이스.
나와라, 포톤 크러셔!
뭔데?
나와라, 포톤 버니셔!
나와라, 휘광제 갤럭션 엑시즈 소환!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아, 근데 이거 너무 저 함정 카드 너무 위험한데?
등장하라, 휘광제 갤럭션!
몰라, 씨.
오버레이 유닛을 사용하여 갤럭션의 효과 발동!
몰라, 뒷 생각하지마. 무지성으로 달려, 영도야. 생각하지마.
등장하라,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교활인가? 교활 아니지?
배틀! 휘광제 갤럭션으로 공격!
아니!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분리 자벨린은 뭐야?
함정 발각!
상대 공격이 한 장 공격력만큼 라이프를 회복한다?
미래를 믿는다.
뭐야 저거?
가라! Direct attack!
난 질 수 없어.
와, 이걸 사러?
Turn end다. 듀얼을 계속해라. 난 네 녀석의 턴이다.
분리 자벨린?
결코 질 수 없어. 난 이 카드의 모든 걸 걸겠어. 드로우!
이 카드에 모든 걸 걸겠어! 못 뽑을 거지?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어? 뭐야? 어, 뭐야, 내 거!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 발동!
내 거 어디 갔어?
차례를 넘기겠어.
뭐야, 내 거 어디 갔어?
왜 그러지? 설마 전략이 바닥난 건 아니겠지? 나의 턴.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겨우 그 정도인가?
뭐, 이, 뭐야? 이 카드를 특수소환 턴에 다, 뭐, 뭐, 이거 때릴 수 있어?
배틀이다.
뭐야 이거 효과가 뭐야?
패성.
저주에 가면 파괴! 이러면 때릴 수 있지? 공격!
참여할 준비는 되어 있나? Direct attack!
Direct attack!
지금이야!
아, 씨. 아니 뭐 다 저거 하나씩 다 들고 다녀.
몬스터 효과
카이트 뭐시기.
Turn end다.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녀석은
나의 Draw!
넘기겠어.
Draw!
몬스터 효과 발동!
어, 아, 너무 아파. 아,
이 녀석.
아니 꼴밖에 하네 이거. 아, 이것도 Holy Barrier 그딴 거 아니야?
나와라 포톤 어드밴서. 배틀이다. 참여할 준비는 되어 있나? 플레이어의 direct attack!
지금이야!
뭔데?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건 어떡할 건데?
참여할 준비는 되어 있나? 포톤 어드밴서로
지금이야!
아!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하...
지속 함정 발동!
아직 맞을만해.
Turn end다.
난 지지 않아. 난 내 카드를 믿는다. Draw! 차례를 넘기겠어.
네 녀석의 실력은 나.
어?
오! 몬스터 효과 발동!
아.
아직이다.
아, 이거 버려, 씨. 꺼져, 씨.
어둠 속에 등장하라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등장하라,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아?
배틀!
왜 그러지?
이걸로 끝이다.
끝이다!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의 공격!
포톤 드래곤!
파멸의 포톤 스트림!
파멸의 포톤 스트림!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아!
몬스터 효과 발동!
아, 개사기 치네, 아까부터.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Turn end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죽어라, 좀.
Draw! 카드를 엎어두겠어.
응?
차례를 넘기겠어.
마법 카드인가?
아직이다. 내 life는 아직 남아있어. Draw!
어!
속공 마법 발동! 필드의 카드 한 장을 제외한다. 파멸의 포톤 스트림!
이것과 이것과. 내가 볼 때 이거, 이거 좋은 카드 같아. 오케이! 홀라베였다! 이 녀석 좋은 카드를 넌 끝이다!
배틀이다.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참여할 준비는 되어 있나?
참여할 준비는 되었나?
Direct attack!
Direct attack!
그거야! 엎어둔 카드 오픈!
아! <laughs> 존나 짜증나네.
함정 발동!
와! 좆됐다! <laughs> 내 거 어디 갔어? 내 거 어디 갔어?
난 결코 질 수 없어.
Turn end다.
내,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아,
드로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아, 진짜.
차례를 넘기겠어.
아직이다.
아, 아, 끝내야 돼.
내 라이프는 아직 남. 오!
아,
카드를 세트. 카드를 덮어둔다.
아씨,
오, 제법 사냥할 맛이 나는군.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Turn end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아,
드로우!
아, 제발.
차례를 넘기겠어.
어, 몬스터, 제발 몬스터.
네 녀석의 실력은 나쁘. 오!
진짜, 진짜 짜증나.
오, 제법 사냥할 맛이 나는군. Turn end다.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어?
차례를 넘기겠어.
아직이다. 내 라이프는 아직. 오!
아, 나와도 이런 게 나와. 아이씨, 뭐 쓰지도 못하잖아, 씨.
난 결코 질 수 없어.
Turn end다.
아니, 뭐야 이게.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뭐 서로 카드 뽑기만 하고 있어.
드로우! 차례를 넘기겠어.
아직이다. 내 라이프는 아직 나. 오!
오.
포톤 스래셔를 특수 소환.
아, 씨.
배틀이다.
불안한데.
포톤 스래셔로 공격.
지금이야!
오케이, 오케이. 잘, 잘했다, 잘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오, 제법 사냥할 맛이 나는군.
난 결코 질 수 없어.
나이스, 나이스. 날개
Turn end다.
내 차례야!
크리보 나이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차례를 넘기겠어.
네 녀석의 실력은 나쁘.
어?
오! 나와라 포톤 서클러.
이거 왜 안 돼?
마법 카드 융합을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융합 소환!
등장하라 트윈 포톤 리저드. 배틀이다. 이걸로 끝이다. 트윈 포톤 리저드의 공격. 자,
적의 공격을 받는 순간 크리버는 자폭한다!
<laughs>
네 공격은 통하지 않아.
크리보는 자폭한다!
오, 제법 사냥할 맛이 나는.
아주 존나 말이 존나 웃기네.
Turn end다.
네 공격이 하는 순간 크리보는 자폭한다!
내 차례다!
아, 멘트가 존나 웃기네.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크리보가 자폭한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아,
차례를 넘기겠어.
아직이다.
하피덱이었으면 너 진짜 진작에 마, 나한테 맞아 죽었어.
내 라이프는 아직 남아있어. 나의 드로우! 나와라, 포톤 크러셔!
아,
어둠 속에 빛나는 은하여, 희망의 빛으로 변하여 나의 심복에 깃들어라.
은하여, 희망의 빛으로 변하여 나의 심복에 깃들어라.
빛의 화신이여, 지금 강림하라.
강
등장하라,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등장하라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오,
배틀이다.
끝나라 좀.
이걸로 끝이다. Direct attack.
아니 듀얼을 언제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Turn end다.
좋았어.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다.
아직이다. 내 라이프는 아직 남아있어. 오! 해서
<laughs>
배틀이다.
배틀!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의 공격.
포톤 드래곤!
파멸의 포톤 스트림.
파멸의 포톤 스트림! 끄!
미래를 믿는다.
아, 왜 안 죽어? 아, 짜증.
Turn end다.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 발동!
아니!
카드를 엎어두겠어. 차례를 넘기겠어.
아직이다. 내 라이프는 아직 남아있어.
제발 몬스터.
오!
그렇지!
나와라, 포톤 차지맨.
가자! 차지맨! 아니!
짐작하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오케이, 어차피 안 때려. 어차피 안 때려. 어차피 안 때릴 거야.
어차피 못 때리지? 어차피 못 때리니까
포톤 차지맨의 몬스터 효과 발동.
하지맨 효과 쓰고.
배틀!
어, 어, 배틀 안 해.
오, 제법 사냥할 맛이 나는군.
난 결코 질 수 없어.
Turn end다.
내 차례야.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장착 마법 발동!
뭐야 이거? 저쪽에 가면 이거 효과가 뭐야?
아직이야. 난 아직 쓰러질 수 없어.
내가 이겼어.